오늘은 레스터레븐슨의 깨달음 그리고 지혜에서 삶을 온전히 신뢰하고 내맡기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려운 것은 습관을 놓아보내는 것이다. 어려운 것은 에고의 한계 너머로 가는 것이다. 습관은 수천 년의 세월에 걸쳐 깊이 각인되어 있어서 매우 강력하다. 하지만 그것을 놓아보내기로 마음먹는 순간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다. 놓아보내지지가 않는다면 그것은 당신이 정말로 놓아보내기를 원치 않기 때문이다. 놓아보내고 싶은 욕구가 별로 강하지 않은 것이다. 내가 이걸 너무 단순화시키고 있는 건가? 당신은 어쩌면 이것이 좀 더 복잡한 방식으로 표현된 말을 들었을지도 모른다. 이해하기 힘들게 만드는 온갖 것을 덕지덕지 붙인 것 말이다. 하지만 이것이 얼마나 단순한 것인지를 알고 나면 우리가 할 일은 그저 그 결과가 일어나게 두는 일뿐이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도 우리 대신해 줄 수 없다. 우리 스스로 해야만 한다. 문제를 가진 친구가 있었다. 그녀는 종교인인데 매우 경건해 보이는 친구였다. 상황이 매우 암울해져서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고 맨 밑바닥까지 가라앉았을 때 바로 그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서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았다. 그녀가 왜 맨 밑바닥까지 내려가야만 했는지 아는가? 왜냐하면 그녀는 사실 진정한 신앙심을 지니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녀는 사실 경건한 종교인이 아니었고 그것이 그녀의 문제였다. 신앙심이 있었다면 그 신앙이 그녀로 하여금 문제를 놓아보내고 신께서 역사하시도록 내맡기게 만들었을 것이다. 경건함과 겸손과 내맡김도 같은 일이 일어나게 했을 것이다. 그녀는 겉보기엔 자신이 말하는 대로였지만 속은 내가 말하는 대로였다. 그녀는 모든 것을 자신이 통제하려 들었다. 그것은 놓아 보내는 것이 아니고 신께서 역사하시도록 내맡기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기도를 했지만 모든 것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기를 바랐다. 그녀는 자신의 기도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자신을 내맡긴다면 기도를 할 필요조차 없다.
그녀는 자신을 놓아보내고 신께서 역사하시도록 내맡겼어야 했다. 언제 그렇게 했을까? 그녀 자신은 아무것도 더 이상 할 수 없을 때, 그때야 마침내 자신을 놓아보냈다. 극한의 상황에 부딪혀야만 놓아보내지는 것이다. 그리고 놓아보내는 순간 모든 일이 스스로 해결된다. 알겠는가? 상황이 극한에 다다르면 그제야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구나 하고 깨닫게 되고 그것이 자신을 놓아보내고 신께 내맡기게 되는 때이다. 그녀가 이것을 알아차리기만 한다면 이 이치를 좀 더 의식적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이다. 신앙보다 더 강한 확신, 신에 대한 절대적 확신만 있으면 된다. 자신을 놓아보내고 신께서 역사하시게 하라. 그러면 모든 일이 제자리를 찾아갈 것이다. 하지만 그렇게 하려고 해보면 걸리는 데가 생긴다. 자신을 놓아보내고 신께서 역사하시게 하라는 나의 말은 무슨 뜻일까? 오로지 영감에 의해서만 일을 해야 한다는 걸까? 아니면 그저 물러나 앉아서 일이 저절로 일어나게 해야 한다는 것일까? 정확히 그렇지는 않다. 일이 일어나도록 놔둔다는 것에 감을 잡아야만 한다. 이렇게 되려면 에고의 느낌을 놓아보내야 한다. 에고란 나는 몸을 갖고 있는 한 개인이고 내가 이것을 한다는 느낌이다. 이것은 환영이요 망상이다. 자신의 에고는 한쪽으로 치워놓고 신, 곧 참자아가 역사하도록 내맡겨야 한다. 이것만 할 수 있게 되면 만사가 절로 풀려나간다. 아무런 힘도 들지 않는다. 힘이 들어가면 에고가 있다는 것이다. 물론 약간의 노력은 기울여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참 자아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보다시피 내 친구는 오직 상황이 극한에 이를 때만 자신이 행위자라는 느낌을 놓아보냈고 그랬더니 힘들이지 않아도 일이 풀려나갔다. 이것이 자신을 놓아보내고 신께서 역사하시도록 내맡기는 것이다. 신앙 고백. 그처럼 온갖 것을 고백하는 행위가 일을 해결해 주지는 않는다. 신앙을 품는 것이 일을 해결해 준다. 그녀가 문제를 겪고 있었다는 사실 자체가 그녀에게 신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는 증거다.
왜냐하면 신은 모든 것이고 완벽하기 때문이다. 신이 모든 것이고 완벽하다면 모든 일이 완벽해야만 하고 그러면 불완전한 것이나 문제가 설 자리가 없다. 그런 태도를 취하면 그렇게 된다. 그것은 내가 행위자가 아니라는 느낌, 자신을 놓아보내어 일이 스스로 일어나게 한다는 느낌이다. 우리가 에고로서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을까? 아무런 힘이 들지 않으면 에고가 없는 것이다. 힘이 많이 들수록 더 많은 에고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 힘이 극도로 많이 든다면 당신은 어떻게든 다른 길로 가야만 한다. 힘이 많이 들수록 에고가 큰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온전히 깨달을 때까지 힘을 사용할 것이다. 그러다 보면 아무런 힘을 들이지 않아도 모든 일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때가 올 것이다. 이럴 때 당신은 자신의 참 자아가 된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그러다가 게으름뱅이가 되는 건 아닐까 걱정한다. 하지만 게으름도 하나의 행위이다. 마이너스 방향의 행위 말이다. 그것은 자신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붙드는 행위이다. 무위의 경지에 이르려면 자신의 에고를 더욱더 놓아보내는 일부터 시작하라. 이것을 하는 이유는 지금의 상태에서는 행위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에고를 계속 놓아보내다 보면 당신은 행위자가 아니라 지켜보는 자가 될 것이다. 이해가 되는가? 행위자가 되지 마라. 일이 스스로 일어나게 하라. 이것은 신의 세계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신께서 그것을 하게 하라. 그래도 의문이 올라온다. 어떻게 하면 문제를 없앨 수 있을까? 첫째, 문제가 있다고 하는 순간 당신은 함정에 갇혔음을 깨달아야만 한다. 당신이 그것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 것이다. 당신 스스로 그것을 현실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없앨 수가 없다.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있을 때 문제는 존재하지 않아 라고 말하면 문제가 사라진다는 뜻은 아니다. 문제는 없어 라고 말한다고 문제는 사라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당신은 문제는 없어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 말로써 당신은 문제를 마음속에 붙들고 그것을 존속시키고 있다.
대신에 문제를 아예 마음속에서 지워야 한다. 그저 모든 것이 완벽함을 알라. 그러면 당연히 문제는 존재하지 않게 된다. 알겠는가? 정말 아무런 힘도 들이지 않고도 살 수 있다. 본연의 참자아가 되면 사는데 아무런 힘도 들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는 한계에 둘러싸인 에고가 되려고 하고 그것은 힘이 든다. 본래 한계가 없는데 한계를 가지려면 힘이 드는 것이다. 한계에 둘러싸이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힘이 더 든다. 한계 없는 참자아가 되는 데는 아무런 힘도 안 든다. 앞서 이야기했던 친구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말이다. 그녀는 극한의 상황에 부딪혀야 자신을 놓아보내고 그러면 아무런 힘을 들이지 않고도 일이 풀려나간다. 그녀가 애를 쓰면 쓸수록 일은 점점 더 꼬인다. 하지만 포기하고 자신을 놓아보내면 일이 풀린다. 그래도 사람들은 묻는다. 나가서 일자리를 구해야 하지 않나요? 직업 소개소에 가봐야 하지 않나요? 그저 앉아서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나는 말한다. 그녀가 해야 할 일은 오로지 자신을 놓아보내고 신께서 역사하시도록 내맡기는 것이다. 그러면 골방에 처박혀 있어도 일이 그녀를 찾아올 것이다. 여기까지 레스터 레븐슨의 깨달음 그리고 지혜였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애써서 노력해보다가 더 이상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음을 느끼고 그것을 내려놓았을 때 신기하게도 일이 저절로 잘 풀리는 경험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무언가를 내 뜻대로 끌고 가려는 노력과 애씀이 오히려 신의 인도를 받는데 장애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일을 내 뜻과 의지대로 끌고 간다는 것은 삶에 대해 온전히 신뢰하고 내맡기지 못한다는 의미이고 그것은 신을 믿지 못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나든 그 일은 신이 나를 위해 준비해 놓은 최상의 일임을 온전히 믿고 내맡긴다면 모든 일은 우리가 애쓰거나 힘쓰지 않아도 최상의 방향으로 저절로 되기로 되어 있는 대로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솔직히 우리는 무엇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좋은 일인지 알지도 알 수도 없습니다. 그저 편협하고 옹졸한 시각으로 바로 앞에 보이는 이익만을 쫓아서 갈 뿐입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을 통제하고자 하는 힘을 살며시 풀어보세요. 모든 일이 일어나기로 되어 있는 대로 일어나도록 허용해 보세요. 내게 주어진 삶을 온전히 신뢰하고 내 뜻이 아닌 신의 뜻에 맡길 때 모든 일은 나를 위해 최상의 방향으로 이루어짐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